耶！
런쥔，
你再等一会儿，再等一会儿，还没有人进来现在。
런쥔。
因为我是和俊俊在一起。哒啦。
嗯， <laughs> 哇，是不是期待很久啦？是不是期待很久啦？真的。
I can do this all day。
哎啊！怎么突然 Q 歌了？你不是挺想吐了吗？已经。
<laughs> 听太多了，我们真的是。
<laughs> 啊，对对对，其实我们两个有个 TMI，就是其实我们两个其实一直以来是算是 K 歌兄弟啊，我们常就时不时 K 歌，就我们唱歌不是说唱 K 这样。对，他们有什么想听歌吗？我们可以一起唱。哇，我头发就这样走。
很漂亮的。
嗯。
K 歌兄弟。
你说你有点难追，
让我知难而退，不需要玫瑰。
我需要太贵。
看那落雪的落叶，营造浪漫的约会，都在一起，
副歌吧。你就拥有全世界。
全世界。 <laughs> 总是会突然加一个 ad lib。
亲爱的，爱上你的和声王子，亲爱的，爱上你的那眼睛，甜蜜的眼睛。
亲爱的，你先继续唱啊，我来。的爱上你，从那天起，甜蜜的恩情。
<laughs> 什么歌词下去？
你的眼睛在说我愿意，
的眼睛在说我愿意。嗯。
不让我的眼泪陪我过夜，不让你的梦留着余味。
Yeah。我要不说点肉麻的话？
嗯，
但是真的，是真的，是真的啊！
说什么人？
就是我最近才发现你的声音其实挺很有辨识度。
之前就是不好听的意思呗。
没有没有没有，之前就是因为对于亲的人嘛，对于亲的人，也就是人的毛病嘛，就没有太发现身边亲的最亲的人的味好。
OK，今天直播到这里。<laughs> 哎，对对，而且是更何况是我们天天在一起练习的话，真的是更就不知道对方声音这种。
对啊，对对对，其实对这次芙蓉后，你表现特别好，对，就经过我一番努力下，他啊没有开玩笑， <laughs> 对你表现挺好的。
啊。
런쥔 진짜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모니터 끝난 후에 바로 런쥔한테 전화했어요. 와, 런쥔 <laughs> 저 <laughs> 그냥 런쥔, 와, 런쥔 너의 자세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와, 바로 전화했어요. 진짜 잘했어. 런쥔 딱 들어갈 때, 와, 처음 시작할 때 좋았어요, 진짜.
유난히 빛이 나던 길 그곳에 서서 나는 그대를 기다려요.
그곳에 있어서 Everything 그대의 낮과 밤을
我们太兴奋了。
네, 키가 너무 커요.
저희가 큰 건가요? 조를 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조요?
네.
그러면은 와, 두 명이야 이건 또.
자, 이제 조를 짰으니까. 네.
네.
넌지시 마주치는 시선이 어색해. 천천히 다가가자 딴 곳을 보는 걸. 역시 널 찾아내긴.
是吗？这次 album 里面2018 NCT 2018里面最喜欢哪首歌？
哪有？哪有这个问题？
这不有吗？这不有吗？你咋这么多问题呢你？啊！让你回答就回答，你问什么问？我问你问题，你怎么不回答？我问我问题啊！
来来来，好好回答，来
啊好，我看到了，
来，看不到，看不到，
看不到，耶！明明走出来那段。
哇，对对对，
出去的瞬间，
马上就拜拜。
啊，OK，冷静，
怕啥呀？咱们
OK， calm down，calm 我们太兴奋了，不好意思。
冷静，冷静，冷静，好，乐乐。
굉장히 오랜만에 윈윈 형이랑 같은 촬영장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설레요.
오늘 빨리 우리 깔끔하게 끝나고 훠궈 먹으러 갑시다.
겠지? 아! 진짜!
미안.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먹어봐.
저 위에서 어? 여기 옆에 윈윈 한 마리 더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컨셉?
지금은 이제 런쥔캠이고 촬영하다가 제가 이제 런쥔캠 NCT 멤버를 한 명 한 명씩 만나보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저를 만났어요.
어떤 것 같아요 오늘 촬영?
진짜 많이 준비했어요 우리. 맞아요.
그래서 어떤 것 같아요?
좋아요. 나한테 진짜 좋아. 왜냐면 오랜만에 많은 사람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런쥔.
런쥔.
네.
진심으로 말했어.
밤.
진심으로 말했어.
자, 다음 쿤 형한테.
형.
일단 직접
지성이가 이렇게 우리를 신경 쓸 줄 정말 몰랐는데 이거 한번 아름답게 언젠가는 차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짱짱.
성지 짠짠 최고요.
바이바이.
哎呀，大家，你看，我们今天宿舍来了一个重大级嘉宾，就是坤哥。
그리고 양양이랑은 원래 친했어요. 양양이랑 친해지기가 조금 시간 걸렸었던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저희가 데뷔를 하고 양양이 들어왔을 거예요, 회사에. 그때 아마 마지막 첫사랑이었나? 아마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근데 양양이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나서 뭐 웨이비 그때 형들은 다 연습생이었으니까 형들끼리 굉장히 친했어요, 사실은. 같이 연습하고 이러니까. 근데 저는 그럴 기회가 없어서 한 번씩 이렇게 회사 갈 때만 만나니까요. 근데 그러다가 그 항상 얘기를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셋이 있어요. 만약에 양양이랑 저랑 샤오쥔 형 이렇게 있다 하면은 저랑 샤오쥔 형도 굉장히 빨리 친해졌거든요.
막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그러니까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양양한테 무슨 말 하고 싶으면 일단 샤오쥔 형 보고 얘기해요. 그러면 샤오쥔 형, <laughs> 그러면 양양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양양도 샤오쥔 형 보면서 얘기를 해요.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아마 근데 이게 친한 순간이 기억이 안 나긴 한데 아무래도 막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 막 친해지게 했는데 네, 굉장히 친합니다. 같이 자주 놀고 그렇습니다.
哇，我们的重量级嘉宾啊！啊！
大家好，我是黄仁俊。
哎呀妈呀，好官方！
哎呦喂呀，好了，啊，我关了，各位，各位结束
哎呀，
<laughs> 刚开始。
了。才 you know，大家欢迎来到你那个叫什么？之前
悦动首尔。
欢迎来到悦动首尔，我是你们的 MC 黄仁俊。今天呢，我想给大家介绍一首好听的歌。
就是 Let me shine bright, I'm alive, in the city
阿们来，노래。对不起。
야!
哎，薇薇，薇薇，
<laughs>
等一下。
我已经看我不是化妆了吗？
哎，但你这个头发弄挺好看啊，这个全部刷回去。
院长弄的。
嗯，帅。哎，Oh my god, that's disgusting, man.
学猫，你叫猫爪。
猫，做只猫，做只狗。
我昨天有一个很有趣的事情，
是吗？啊，<laughs>
这个不是没有说谎，就是昨天，哦，那我就比较早睡嘛，那我就大概这也不是也不早了，其实那个时候我12点多1点多，然后我就进来房间，然后就自己就躺着，然后想睡这样，但是我就一直睡不着，然后突然就开始真的睡的时候了，然后突然间我听到有声音，然后我就啊，무슨 소리야?
嗯，对对对对对，<laughs> 嗯
이런 거, 이런 거. 뭔가 이런 거 소리. 저는 그때 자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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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소리 있어.
嗯，
그러면 저는 이렇게.
这样我演一下，我进来，然后你在这躺着，我进来我的视角。새벽이니까 루카스 형이 깰까봐 조심스럽게 들어왔어. 이렇게 천천히. 깨지 않겠지, 깨지 않겠지, 깨지 않겠지.
근데 갑자기 너 어제 여기 컴퓨터 있잖아.
갑자기? <laughs> 내가 이렇게 뭐 찾고 있었어요.
어, 나 그래서 나 이렇게 와!
그래서 <laughs> 你在录一下你的视角。
오케이 오케이. 나 자고 있어.
조심해야지.
네.
루카스 형 깨면 안 되지.
안 보여, 안 보여. 그때 너무 까매. 근데 갑자기 여기 쑥 와!
아, 런쥔한테 야, 너 왜 문 열었대?
서로
소리 없어, 진짜.
서로의 얼굴 보면서 아! 옛날에 같이 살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뭔가 익숙해요. 왜냐면 같이 썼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뭔가 이런 에피소드들이 일어나니까 뭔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对对对对。对，就是对啊，就是我们，因为我们以前在练习生的时候，对，我们就对啊一个宿舍，然后一起住过，所以就没有什么很特别的。
宿舍，对，一个宿舍，对。我们 Christmas Day 还一起吃披萨，<laughs> 一起玩捉迷藏，把垃圾桶套在头上，然后藏起来，<laughs> 太搞笑了，搞笑版的捉迷藏。
对呀，<laughs> 那个想起来那个时候就，对对对，Double One，哦，仁俊 Wing
成熟型成熟型男哥
런쥔 윙크, 런쥔 윙크 제일 잘해.
Wink。
哦，好可爱呀，真的可爱。
你干嘛？
我喜欢 Yesterday。
Oh my god！
Yesterday。
哦，
Yesterday，因为里面的
哦。
도영 형唱歌太好听了是吗？
那个，对，唱歌也好听。那个谁的没有，那个谁的 rap 也很不错。
谁呀谁呀谁呀？
那个谁？
那个谁啊？
泰勇哥的 rap 是
对呀。
还有Mark。
还有一位马克。
开玩笑，开玩笑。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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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루카스 형 진짜 못할 것 같아. 아니 니 몇 킬로야?
65. 오? 나랑 비슷한데? 야 해봐.
우와.
오.
이거 약간 이건.
야 런쥔이 오.
샤오쥔 let's go.
하나, 하나, 둘, 셋.
Let's go. 오, 오. 오.
아, 오늘 비 나오는데요?
오늘 비 와. 비인 줄 알았어 지금.
오늘 비 와.
비가 온다.
비가 온다.
비 나온다가 아니라.
미안 미안, 내 한국어 못해.
그래, 너 한국어.
아니, 너 왜 그래?
아, 오케이. 아, 친해서 그래, 친해서. 아, 맞다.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저랑 헨드리 형이랑 같이 있는 적을 못 봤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어.
진짜로?
근데 진짜 많이 친한데 <laughs> 여러분들이 항상 몰랐었을 거예요, 아마.
아, 맞아 맞아.
不好意思，我是80年代出来的，我不会这个东西。
哇，你对得起你后边那个人吗？
他在暗中偷笑呢。
80年代。 Calm down, calm down.
哎， <coughs> 这个跟任俊弹琴的这个场面啊，真的是刚刚来公司的时候，刚刚来公司的时候，我也刚来，他也刚来的时候。 <laughs> 他那时候哦，看我就会弹琴，然后会那种弹唱，然后就觉得哇，哥哥你好厉害啊，给我弹一首什么什么什么什么歌吧。 <laughs> 那个时候这样，然后我弹他唱这样。
런쥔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아 좋아한다. 아 좋아한다.
아닌 것 같은데요?
되게 좋아한다.
마음에 진짜 아우. 그 영화에서 배운 Why don't you grab a book or something and come with me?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그때 나랑 런쥔이 같이 그러니까 영화 보고 영어 자막도 있고 중국어 자막도 있어.
공부하고
그 서로의 그 보면서 공부한 거지.
스톱. 그래서 같이 맨날 같이 영화 보거든요.
만약에 영화는 1시간 반이면 거의 3시간 가는 거예요. 2시간 반 영화 하면 거의 5시간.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